현이네 집 정유한 팀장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과천 쪽에 나왔는데요. 갈현동 쪽에 노팅힐이라고요. 제가 한 두 번 안내드렸던 그 현장입니다. 어, 약간 변화가 있어 가지고요. 제가 다시 한번 나왔는데 뭐 두 동으로 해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나와 있는 집이고요. 보시면은 여기는 뭐 도로가 바로 옆이고 도심권에 있는 집이다 보니까 약간은 뭐 교통 그리고 생활 편의시설 괜찮은 편이고요. 그리고 도심 속에 있는 전원 그 단독주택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 뭐 빌라 쪽 이제 타운하우스니까 이렇게 보시면 산 쪽에 아주 전원 같은 분위기의 집입니다. 여기 이제 뭐 파골라식으로 이제 주민 편의시설까지 돼 있는데요. 여기는 뭐 골프장처럼 아주 예쁘게 지금 만들어 놓은 그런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기 텃밭까지 요 앞쪽에 있는 그 이제 요 세대별 텃밭인데요. 아주 주민 편의시설을 위해서 많이 신경 쓰신 현장입니다. 뭐 두 동으로 해가지고 복층형 집으로 해가지고요. 뭐 가격대는 좀 있는데 그래도 위치하고 그리고 이제 구조가 너무 괜찮아가지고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집을 보고 계신데요. 그러니까 뭐니 해도 이제 뭐 과천 쪽이니까 뭐 생활 뭐 서울 쪽 그런 쪽으로 뭐 크게 뭐 이동하신다 뭐 지장 없는 그런 동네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이제 주민 편의시설까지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텃밭까지 이렇게 지금 이제 뭐 생활하시고 있는데 텃밭까지 이제 주민 이제 세대별로 지금 돼 있고, 요 담벼락을 통해서 요 이제 안쪽에 세대인데요. 지금 이렇게 전반적인 이제 자연 친환경적인 그런 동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요렇게 이제 들어가셔가지고요. 바로 여기가 이제 일 층인데요. 일 층 쪽에 지금 집이 이제 요렇게 세대별 이제 동별 이제 요렇게 나와 있고요. 안쪽에 이제 아마 많이 못 보셨을 건데 안쪽으로 이제 이렇게 파골라식으로 주민 편의시설을 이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가지고 요렇게 여기는 이제 백이동 쪽으로 가는 그런 통로고요. 이제 파골라식으로 요렇게 주민 이제 탁자하고 이렇게 마련했는데요. 아, 요런 것과 좀 자, 작은 부분에 세심하게 지금 시공해놔 가지고 만족도가 꽤 높은 집입니다. 그리고 요렇게 이제 대나무로 이제 다른 세대 동하고 구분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요렇게 지금 시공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주민들을 위한 그 편의시설들을 아주 되게 많이 신경 쓰셨던 단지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실내에 들어가기 전에 지하 주차장을 먼저 또 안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주차장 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안내 드리겠는데요. 여기 주차장에 보시는 이제 그 건물의 모습입니다. 옆에 있는 모습도 아주 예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평지 쪽에 있는 그런 그 주차장이다 보니까 이렇게 진입로도 괜찮고 그 이 주차하실 때도 무난하게 크게 지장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동문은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주차하는 한 대씩, 그리고 이제 자주식으로 지금 이제 두 동이 또 승강기가 바로 주차장 쪽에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뭐 생활하시기에 크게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고, 이렇게 쭉 아주 고급스럽게 이제 통 간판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 한쪽은 또 이제 세대별 창고가 아주 나란히 돼 있는데요. 이 창고도 조그맣게 있지만은 그래도 뭐 잠짐 같은 거 넣으신다 그러면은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요 안쪽으로 이렇게 이제 주차 시설이 되어 있고요. 승강기가 바로 안쪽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실내부터 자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이제 현관부터 실내를 안내드리겠습니다. 바로 보시면 여기가 이제 현관인데요. 현관은 보시면 바로 길게 빠진 그 구조로 나와 있는데 앞에 바로 정면으로 중문 삼 중 슬라이딩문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좌측으로 이제 신발칸 네 칸이 있고요. 요 두 칸은 이제 팬트리 공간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이제 팬트리 공간이 디귿자식 구조로 해가지고 지금 나와 있고요. 뭐 장도 아주 예쁘게 지금 설치해 놨고요. 그리고 이제 앞쪽으로 이제 들어가면은 이제 중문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요즘에 이제 유행인 에어브러쉬 이렇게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뭐 신발칸도 뭐 네 칸으로 해가지고 넉넉히 나와 있고요. 그리고 구조도 되게 잘 나왔으니까 그거 한번 체크해 주실 것 같고, 뭐 일괄 소등수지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복층형 구조다 보니까 어 일 층에 이제 방이 있고요. 이제 일 층에 이제 거실 주방 쪽으로 나와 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이제 뒷공간 나와 있고, 이제 현관 쪽 아주 고급스럽게 나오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일 층의 방을 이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일 층의 방인데요. 요거를 안방으로 쓰셔도 되고, 또 이 층의 방이 있으니까 이 층의 안방으로도 보셔도 좋으실 것 같은데요. 아주 고급스럽게 지금 나와 있는 집입니다. 이렇게 구조도 지금 잘 나왔고요. 템파보드로 이제 그 시공을 해놨고요. 디자인을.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그림까지 아주 예쁘게 지금 나와 있고요. 바닥은 이제 원목마루로 시공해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드레스룸 공간도 지금 요 디귿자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나와 있는데, 여기 미닫이문으로 해가지고 반투명 유리로 아주 디자인도 깔끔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여기 시스템장을 아주 예쁘게 지금 시공해 놨으니까 그점 한번 체크해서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에 이제 파우더룸 공간 지금 이렇게 조명 거울 해가지고 지금 화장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요 공간을 뭐 안방으로 쓰셔도 충분히 크기가 나와 있으니까요. 그거 한번 확인해 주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안방 욕실, 여기 이제 이 작은 방 이제 욕실인데요. 보시면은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한개창 시스템장으로 지금 나와 있고, 요렇게 파티션 조그맣게 이제 목조로 해가지고 나와 있고, 욕조 지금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매립형 세면대, 그리고 수납장 분리형, 그리고 선반 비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정면으로 이제 공용 욕실인데요. 요 공용 욕실도 아주 디자인이 깔끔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파티션으로 이제 부스를 설치해 가지고 지금 샤워 시설 지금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조명 거울, 조명 거울이 아주 반 유리로 해가지고 원으로 해가지고 되게 고급스럽게 나와 있고, 매립형 세면대, 수납장, 그리고 선반 두 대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거실 주방 일 층 구조인데요. 보시면은 이제 이쪽이 이제 거실 방향인데요. 거실 방향이 아주 고급스럽게 지금 전신 창호 그리고 보조 픽스 창호 해가지고요. 아주 시스템 창호로 해가지고 되게 잘 나와 있고요. 이중 창호, 전신 창호로 있고요. 여기 아주 거실이 되게 고급스럽게 디자인을 꾸며놔가지고요. 많은 반응들이 되게 좋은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선반까지 시공되고 원목마루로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전신 창호 그리고 시스템 창호 및 이제 픽스 창호까지 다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공기 순환 장치도 다 시공되어 있는 게 이제 특징이고요. 그리고 이제 뒤편으로 주방인데요. 주방은 디귿자식 구조로 해가지고 상하부장 나와 있습니다. 그 식탁도 이제 원목으로 해가지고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환기창까지 아주 시공되어 있으니까 되게 생활하기 괜찮으시고, 아주 널찍하게 지금 주방이 꾸며져 있어가지고요. 생활하시기 크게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식탁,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뭐 식기세척기, 환기창, 싱크볼, 그리고 이제 전, 전기 쿡탑, 상구, 그리고 후드 매립형으로 되어 있고요. 강파 온냉기, 그리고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빌트인으로 이렇게 보시면 빌트인으로 이제 또 시공되어 있어 가지고요. 뭐 가전제품은 다 완비되어 있는 상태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편으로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이 다용도실 공간도 아주 널찍하게 나와 있어 가지고요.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보조 싱크대 그리고 상부장 마련되어 있고요. 보일러 일 등급 시공되어 있습니다. 환기창까지 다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인덕션 이 구짜리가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뒤편으로는 이제 세탁기, 건조기 놓으실 공간 충분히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옆으로 놓으셔도 여기는 충분한 공간이 나오니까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주방 쪽에서 보는 거실 아주 널찍하게 지금 나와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층 계단을 통해서 이제 복층형 구조다 보니까 아주 여기 계단도 아주 디자인이 너무도 예쁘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등까지, 벽등까지 해가지고 아주 난간 해가지고 시공까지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층에도 이제 거실 있고요. 방 두 개, 욕실 두 개가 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복층 구조로 나와 있고, 이렇게 거실, 그리고 이제 작은 방 지금 나와 있는데요. 그러면 이제 작은 방부터 제가 안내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도 일반 빌라 안방만 하게 나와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주 고급스럽게 좀 꾸며놨는데요. 이중 창호 시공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천정 매립형 되어 있고, 뭐 실내 공기 정, 정화장치도 다 마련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소방시설도 다 되어 있고요. 바닥은 이제 원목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이제 이쪽이 이제 거실인데요. 이 층 거실인데 거실 공간도 아주 충분히 뭐 생활할 수 있는 넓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또 이제 보조 싱크대를 마련해 가지고 여기서도 생활이 가능하게끔 좀 해놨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상부장 해놓고, 그리고 후드 매립형, 그리고 전기 인덕션 이 구짜리, 그리고 싱크볼까지, 그리고 환기창도 시스템창으로 해가지고 뭐 요 공간에서도 간단하게 뭐 조리할 수 있는 그렇게 이제 마련해 놨고요. 그리고 거실도 지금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돼 있고, 우물형 천정으로 해가 그 등으로 해가지고 매립등 돼 있고요. 그리고 벽체 이제 인테리어도 이제 일 층 거실처럼 아주 고급스럽게 템판보드식으로 또 해놨고요. 바닥은 원목마루로 돼 있고요. 공기순환 장치는 기본적으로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거실에서 보는 이제 디자인 쪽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베란다인데요. 뭐 베란다 치고 다용도실 겸으로 해가지고 요 공간도 충분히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요쪽에도 뭐 세탁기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나중에 뭐 자동식 빨래 건조도 천장에 매립형으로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도 보일러 빌딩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기순환 장치 기기 되어 있고요. 소방시설까지 되어 있습니다. 미닫이문으로 해가지고 투명유리를 해가지고요. 공간을 되게 넓게 보이게끔 해놨고요. 그리고 이제 이 층에 이 공간을 이제 안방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이 층에 이제 안방 공간인데 아주 널찍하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디자인도 아주 고급스럽게 나와 있고, 기본적인 이제 시설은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이중 창호까지 아주 매립형으로 아주 되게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외부 전경도 괜찮은 편이고요. 여기 갈현동이 아직은 그 조용한 전원 같은 동네다 보니까 생활하시기도 괜찮으실 거고요. 도심권에 있는 전원주택이라 좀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드레스룸 공간도 널찍하게, 이거 웬만한 뭐 작은 방 사이즈만 더 큰 게 지금 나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시스템장 이제 다 시공되어 있고, 이제 천정에 이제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이중창호, 그리고 이제 장식장들, 시스템장도 다 있고요.
뭐 화장대 서로 공간도 다 있으니까 요거를 또 이제 방으로 쓰시면, 안방으로 쓰셔도 되실 거고, 일 층도 아주 되게 널찍하게 나와 있으니까 안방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드레싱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욕실인데요. 욕실 보시면은 이제 분리형 구조로 해가지고 이제 여기는 이제 샤워 시설 쪽 돼 있고, 이제 여기는 세면대 선반 쪽이고요. 여기는 이제 비데 쪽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보시면은 여기 이제 수납장 나와 있고 비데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거울, 조명 거울하고 세면대 매립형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샤워 부스로 해가지고 샤워 시설까지 아주 고급스럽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아주 갈현동 쪽에 아주 고급형 그 집이라고 보시면, 복층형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위치가 괜찮으니까 과천에서도 뭐 요 갈현동 쪽은 그래도 위치가 괜찮고 아주 개발할 수 있는 주변에 항상 개발하고 있으니까 투자 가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에 보시면 이제 복도 쪽에 이렇게 이제 꾸며놨는데, 여기 이제 수납장 꾸며 놓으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 공간이 이제 공용욕실 부분인데요. 공용욕실 보셔도 이제 여기도 아주 고급스럽게 지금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보시면 샤워 부스에 이제 환기창 마련되어 있고요. 샤워 시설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조명 거울, 수납장, 분리형 구조, 선반, 매립형 세면대, 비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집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저 갈현동에 있고요. 뭐 과천은 뭐 잘 아시겠지만 전에 이제 정부청사가 중심적인 동네였고요. 그리고 뭐 여기는 뭐 서울로 가는 그런 위치적으로도 괜찮은 편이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 신축급 이제 타운하우스 겸 성격의 집인데, 뭐 복층짜리 다 집이니까 뭐 서울 근교로 지금 집을 보신다 그러면 요 과천 아주 괜찮죠. 뭐 뉴스에도 자주 나오는 그런 고급스러운 동네인데요. 뭐 과천하고 요 이제 뭐 서울 근교 쪽으로는 요즘에 뭐 가격대도 뭐 아파트도 만만치 않지만 빌라도 만만치 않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는 단독형 이제 집들도 만만치 않은데 뭐 가격대가 좀 있는 현장입니다. 하지만은 집을 보시면 알겠지만 되게 잘 만드는 집이고요. 위치 그리고 생활권도 괜찮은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뭐 여건들을 봤을 때는 과천도 괜찮은 편이니까 한번 이쪽으로 뭐 집을 보고 계시는 분들 계시면은 한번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